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144장 부르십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사랑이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새벽의 제단을 통해 주께 가까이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해를 허락해 주시고 새 마음으로 살게 해 주셔사오니 금년 한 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게 하시사 날마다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12장 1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12장 1절로 마지막 절인 6절까지 봉독합니다.
그날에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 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의 노래는 징계의 시간을 보낸 백성이 약속의 땅으로 돌아와 부를 하나의 찬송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나의 구원, 나의 노래, 나의 힘이라 부르며 기뻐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힘, 나의 노래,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며 불렀던 이 찬송을 새 출애굽 백성이 부르게 하십니다. 그때 유다는 앗수르나 애굽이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고 신뢰할 만한 대상도 아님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들은 고난을 통해 하나님만을 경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고난을 통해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이 예배의 대상임을 배우고 구원, 즉 회복을 통해 백성들은 그 사실을 확인하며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하나님이 아닌 것을 의지하며 숭배한다면 하나님은 구원자이신 자신을 알리시기 위해 일하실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 배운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이제 백성들이 구원의 우물에서 기쁨으로 물을 마시게 하십니다. 포로로 끌려간 먼 나라에서 자유를 잃고 또 억압받던 이들의 목마름을 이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그들이 겪었던 고통은 육체의 목마름뿐만 아니라 말씀의 기갈과 하나님의 부재로 인한 영적 목마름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되셔서 그들의 갈증을 해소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은 궁극적으로 생수의 근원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됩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누구나 와서 값없이 마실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허탄한 것을 구하는 자들은 더 고통스러운 갈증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제 남은 백성이 귀환하여 주님을 찬송할 것입니다. 징계를 달게 여기며 고난의 시간을 잘 견디었기에 이제 노를 풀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그들은 뵙게 되는 것입니다. 징계를 거부한 백성은 망하지만 죄를 인정하고 겸손히 벌을 받은 백성은 다시 회복됩니다. 회복의 희망만 있다면 지금의 고난도 유익한 것입니다. 구원의 감격이 감사와 찬송으로 이어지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 일을 값싼 은혜로 여기지 않는다면 결코 우리는 침묵할 수 없을 것입니다. 구원의 감격이 클수록 우리의 목소리도 높아지게 됩니다. 오늘도 구원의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가운데 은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는 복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구원하여 새 삶을 살게 하시고 연약함 가운데서도 건져주시사 날마다 회복의 길로 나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구원의 은혜에 감사 감격하며 오늘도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9장 부르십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영육간에 연약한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 빠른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억울한 고통 중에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그 평안을 세상에 심어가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지금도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구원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늘과 땅에 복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복을 많은 사람과 함께 나누며 살아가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은혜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일깨워 새벽 제단 쌓게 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주님을 찬송하며 기도하고 주의 말씀 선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새벽의 제단에 함께 동참하는 종들을 다 되게 하사 늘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육간에 연약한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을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사 강건함으로 주님을 섬기도록 지키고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억울한 고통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게 하사 저들을 위해서 충만한 사랑 살게 하여 주시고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은혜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